연일 폭염특보가 이어지는 요즘 모두가 간절히 원하는 바다가 지옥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훈련 중인 해군 사관 생도들인데요. 바다와 사투를 벌이면서 몸과 정신을 단련하는 훈련 현장을 김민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입수 준비 완료! 입수!
미래의 해군 장교 600여 명이 바다에 거침없이 뛰어듭니다. 목표는 왕복 5km. 사관학교에서 출발해 인근 섬을 돌아오는 코스인데 거친 파도와 세찬 바람이 생도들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체력 소모가 많은 훈련이지만 사관생도의 패기와 열정으로 훈련을 완수하여 나라를 지키는 해군 장교가 되겠습니다.
맨몸으로 부딪히는 바다와의 사투는 정신력과 사명감으로 버팁니다. 바다에서의 생존 능력을 키우기 위해 하루에 8시간씩 일주일 동안 생도들의 전투 수영 훈련은 계속됐습니다. 4시간 가까운 훈련 끝에 다시 밟은 육지. 몸은 녹초가 됐지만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만은 하늘을 찌릅니다. 동료들과의 전우애는 물론 단결심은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단체심과 협동심 그리고 투철한 군인정신을 심어줌으로 해서 해군 장교로서 필요한 그런 정신력과 그런 얼을 기르는 그런 훈련이라고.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망망대해에서 생존 능력을 길러야 하는 충무공의 후예들. 전투 수영을 통해 조국의 바다를 굳건히 지키겠다는 신념은 오늘도 더 뜨겁게 달궈졌습니다. MBC 뉴스 김민찬입니다.